기독교는 동성애를 어떻게 이해할까요? 정말 수세기 동안 끊임없이 논쟁이 이어져 온 가장 민감하면서도 복잡한 주제 중 하나죠. 그래서 오늘은요, 어느 한쪽이 맞다 틀리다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이 논쟁의 중심에 있는 여러 관점들이 도대체 뭔지, 또 각자 어떤 근거를 가지고 있는지 그걸 하나하나 차근차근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의 시작점이자 어쩌면 최종 목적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과연 기독교는 동성애를 어떻게 볼까요? 그 답을 찾아가려면 뭐부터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일단 단어 뜻부터 확실히 하고 넘어가야겠죠?
사실 어떤 논쟁이든 가장 중요한 게 서로 같은 단어를 놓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먼저 이 논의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개념들부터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이 개념들을 딱 잡고 나면 이 복잡한 논쟁의 지도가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자, 우선 동성애라는 단어 그 자체부터 볼게요. 여기서 말하는 동성애는요, 그냥 뭐 일시적으로 느끼는 감정 같은 게 아니에요. 한 사람의 삶에서 아주 지배적이고 또 오랫동안 지속되는 그런 심리적이고 성적인 이끌림을 말하는 겁니다. 모든 논의는 바로 이 정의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여기서 아주 중요한 첫 번째 갈림길이 나타납니다. 뭐냐면 성향과 행위를 구분해서 봐야 한다는 시각이에요. 그러니까 성향이라는 건 내가 선택할 수 없는 타고난 기질 같은 거라면 행위는 내 의지가 들어간 어떤 행동이라는 거죠. 이 둘을 구분하느냐 마느냐. 이 작은 차이가 나중에 보시겠지만 신학 논쟁에서 정말 뜨거운 감자가 됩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이런 성적인 성향이라는 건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타고나는 걸까요? 아니면 자라면서 만들어지는 걸까요? 야, 이 질문을 두고 과학계와 신학계가 정말 오랫동안 씨름을 해왔습니다.
과학계에서는 크게 두 가지 이론이 맞서왔어요. 하나는 어릴 때 겪는 환경 같은 후천적인 요인 때문에 생긴다는 환경 이론, 다른 하나는 태어날 때부터 유전적으로 정해져 있다는 유전 이론이죠. 근데 진짜 흥미로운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수많은 연구를 했는데도 아직 그 누구도 이거다 하고 명확한 원인을 밝혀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과학적인 이해가 점점 깊어지면서 사회적인 인식에도 정말 거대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바로 1970년대인데요. 이때 의학계와 심리학계가 동성애를 더 이상 치료가 필요한 질병이 아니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한 거죠. 이건 그냥 뭐 의학 용어 하나 바꾼 수준이 아니라 동성애를 둘러싼 모든 논의의 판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그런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상의 시선이 바뀌는 동안 그럼 교회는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었을까요? 이제부터는 기독교 내부의 다양한 공식적인 입장들을 본격적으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교회의 입장이라고 하면 뭔가 하나로 딱 정해져 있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다양하죠. 한쪽 끝에는 성경 글자 그대로 동성애는 죄라고 말하는 징벌적 거절이 있고요. 그 정반대편에는 이성애와 완전히 동등하게 봐야 한다는 합법적 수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도 여러 미묘한 차이를 가진 입장들이 존재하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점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서로 다른 입장들 사이에서도 어느 정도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흐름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성향과 행위는 구분해야 한다. 하지만 사람은 정죄하지 않는다는 원칙이에요. 다시 말해 동성애적인 행위 자체는 기독교 가르침과 맞지 않다고 보지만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 자체는 사랑하고 돌봐야 할 대상으로 본다는 거죠.
아니, 그런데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입장이 갈리는 걸까요? 그 뿌리를 계속 파고들다 보면 결국 딱 한 군데서 만나게 됩니다. 바로 성경이죠. 어떻게 똑같은 성경 구절을 보고 이렇게 전혀 다른 해석이 나올 수 있는 걸까요? 자, 이제부터 그 치열한 논쟁의 한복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논쟁은 크게 두 진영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존 스토트 같은 복음주의 진영은 성경이 창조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남녀의 결합을 기본으로 삼고 있고 동성애 행위에 대해서는 일관되게 반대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반면에 다니엘 헬미니악 같은 자유주의 진영에서는 성경이 비판하는 건 오늘날처럼 서로 사랑하고 헌신하는 동성관계가 아니라 고대 사회에 있었던 착취적이고 우상숭배적인 그런 성행위들이었다고 말합니다.
가장 유명한 소돔 이야기만 봐도 그렇죠. 전통적으로는 이 소돔의 멸망이 동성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해석해 왔어요. 하지만 현대 신학에서는 이 사건의 진짜 죄는 성적인 문제가 아니라 자기 마을에 찾아온 손님들을 보호해주지 않고 폭력을 행사하려 했던 바로 그 냉대에 있었다고 보기도 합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금지 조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쪽에서는 이걸 시대를 초월하는 보편적인 도덕법이라고 보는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그게 아니라 당시 이스라엘 민족이 주변 이교도 문화에 물들지 않도록 하기 위한 아주 특수한 상황에서 주어진 정결법의 일부였다고 해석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썼던 자연에 어긋나는 이라는 표현, 이 표현도 논쟁의 핵심입니다. 이게 정말 하나님의 창조 질서 그 자체를 거스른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그냥 당시 로마 사회의 보통 사람들의 생각과 다른 좀 비전형적인 행동이라는 뜻이었을까요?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이 논쟁의 정점은 아르세노코이타이라는 좀 낯선 그리스어 단어 하나에 모아집니다. 과연 이 단어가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동성애자를 다 포함하는 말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당시 사회에 만연했던 남성 매춘이나 어린 소년을 상대로 한 성적 착취 같은 아주 특정적인 행위만을 가리키는 단어였을까요? 이 단어 하나를 어떻게 번역하느냐에 따라 성경의 메시지가 180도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찬성이냐 반대냐 하는 논쟁의 한가운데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어쩌면 이 모든 논쟁보다 더 중요한 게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답을 찾는 것에서 잠시 한 걸음 물러나서 이 주제가 우리에게 던지는 좀 더 근본적인 물음들을 한번 마주해 볼까 합니다.
바로 이 질문이 어쩌면 모든 관점을 뒤흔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동성애를 해결해야 할 문제로만 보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만약에 이게 정답을 찾아야 하는 숙제가 아니라 그 자체로 인간이란 무엇이고 사랑이란 무엇인지 탐구하게 만드는 하나의 물음이라면 어떨까요?
더 나아가서 우리는 과연 성, 그 자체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성적 사랑이라는 그 깊은 감정과 단순히 물리적인 성행위는 어떻게 다를까요? 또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맨 처음 논의로 다시 돌아가서 과연 우리는 자연적인 것과 문화적인 것 사이에 명확하게 선을 그을 수 있을까요? 또 굳이 그렇게 선을 긋는 게 의미가 있는 일일까요?
그리고 이 모든 질문의 끝에서 우리는 이 의미심장한 문장과 마주하게 됩니다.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의 모습은 육체적인 사랑과 거룩한 사랑의 경계를 가로지르는 신비한 계시를 보여준다. 어쩌면 이 기나긴 논쟁의 해답은 찬성과 반대의 논리를 넘어서 우리가 아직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사랑이라는 신비, 바로 그 자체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